고객님과의 소중한 인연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차를 잘 아는 딜러 현주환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포드 익스플로러 이 점 삼 AWD 리미티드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이천십구 년 칠월에 최초 등록한 차량이고 주행거리가 정말 짧습니다. 삼만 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에요. 어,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인 거죠. 그리고, 어, 보시다시피 블랙 바디에 크롬 부분을 다 그냥 바디를 다 전체적으로 다 휠까지 모두 다 블랙으로다가 블랙 패키지 시공이 모두 마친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어, 터프한 남성미가 좀 느껴지지 않나 싶습니다. 어, 이 차량은 많은 분들이 코로나 시즌에, 어, 차박용 차량으로다가 정말 인기가 많던 차량이에요. 제 채널에서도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시는 차량 중 하나지 않을까 싶은데요. 되게 가성비 좋은, 성능 좋은 차량으로 정평이 나여 있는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제가 외관부터 실내까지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만나보실 차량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입니다. 이 차량 이천십구 년형, 어, 지금으로 딱 출고한 지 만 사 년 정도밖에 되지 않은 차량입니다. 어, 외장 보시더라도 그릴이나 뭐 하단 범퍼, 중간에 뭐 중간 포인트 들어가 있는 크롬 같은 것들 모두 다 블랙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어, 블랙 패키지가 모두 들어가는 차량이기 때문에, 어, 되게 남성미가 좀 더 물씬 느껴지지 않나 싶고요. 어, 요게 마지막 페이스리프트 되기 직전에, 어, 모델이라서 이렇게 데이라이트나, 어, 안개 등이 기역자 형태로다가 되어 있는 십구 년, 십팔 년형 모델입니다. 휠도 지금 다 블랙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타이어 잔여량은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이상 남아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삼만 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아서 이렇게 보시더라도 사이드 쪽에 하단에 들어가 있는 사이드 몰딩까지도 다 블랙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문콕이나 이런 것들 전혀 없습니다. 되게 상-, 관리 상태가 좋죠. 자, 트렁크 쪽도 보시면은, 자, 트렁크 쪽 한번 볼게요.
전동식 파워 트렁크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어, 보시면은 트렁크에도 이렇게 지금 다 이 매트 같은 게 다 시공이 되어 있어요. 요쪽은 보통 장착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거 사실 삼 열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거 있으면은 만약에 폴딩하고 접을 때 이 매트가 들어가 있으면은 이게 씹혀버려요. 그래서 작동을 불-, 어, 제대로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에 이렇게 놓고 하면은 이렇게 바로 작동을 해요. 이렇게 딱 전동으로. 음, 여기 안에는 또 잘 했는데 이 친구는 또 없네. 어, 이거는 왜 없지? 아무튼
그렇게?
잘 정상 작동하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전차주분께서 삼 열을 한 번씩 사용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전동식 파워 트렁크도 잘 정상 작동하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어, 문짝이나 뭐 트렁크, 뭐 리어 패널 뭐 이런 데도 도장, 광택 다 깔끔하고요. 아무래도 그럴만한데, 어, 요거는 좀 있네. 여기 살짝 스크래치는 있는데 요거는 복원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전반적인 도장 상태 상당히 양호하죠. 자, 실내 볼까요? 실내는 또 밑에, 어, 이중으로다가 되어 있는 매트를 또 따로 설치를 해놨어요. 그리고 가죽 컨디션도 보시면 상당히 깔끔하게 사용감이 정말 적습니다. 그럴만한 게 주행거리가 짧다라는 거, 그 점이 매력 포인트입니다. 자, 이 열 한번 볼까요? 이 열도 되게 넓죠. 육 대 사 분할 폴딩이 가능하고요. 어, 저쪽에 가운데 보시면은 개별 송풍구와, 어, 온도 조절 장치, 그리고 이백이십 볼트와 유에스비 어, 에이 타입의 포트가 두 개가 있습니다. 당연히 아이들을 위한 아이소픽스 기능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운전석입니다. 운전석 열기 전에 보시면은 이게 B필러의 도어에, 어, 링컨이나 미국 차들, 포드 차나 이런 것들 보시면은 이렇게, 어, 도어 락 버튼이 있어요. 요게 있는데 요거 비밀번호를 분실하는 경우가 중고차에서 상당히 많은데요. 요거 제가 만약에 이 차량을 저한테 출고를 하신다라고 하면은 요 비밀번호는, 어, 찾아서 확인을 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그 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도어 안쪽에도 깔끔하고요. 자, 가죽 상태 한번 볼까요?
이렇게 전반적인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운전석 한번 와봤고요. 현재 주행거리 삼만 천 킬로미터 주행한 모습 확인되고요. 이렇게 인포테인먼트와 어, 계기판 클러스터 쪽에도 다 한글 지원이 당연히 되어 있는 십팔 년 이후 모델, 십구 년형 모델입니다. 그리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정상 작동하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왼쪽 버튼을 길게 눌러주면은 이렇게 어, 여기서는 아틀란 지도가 들어가 있네요. 어, 이게 이전에 십팔 년식 같은 경우에는 보통 아이나비 지도를 많이 썼는데, 어, 이거는 아틀란 지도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안에 보시면은 순정 매뉴얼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어, 전반적인 사용감이나 이런 거 깔끔하고 키 두 개 모두 다 신형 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위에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 탑재되어 있고요. 어, 반자율주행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트립 조작 버튼도 이쪽 핸들에 위치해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인텔리전트 모드가 들어가 있고, 만약에, 어, on 하면 이렇게 반자율주행에서 앞에 어, 차간 거리를 여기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차간 조절을 할 수 있고, 공기압 센서도 당연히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만나본 차량 포드 익스플로러 이 점 삼 이코부스트 엔진이 들어가 있는 사륜구동 방식의 차량 한번 만나봤습니다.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도 미국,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도 미국에 있을 때 잠시 타봤던 차량이기도 하고요. 어, 많이 판매를 하고 있던 그런 십팔, 십구 년식이에요. 어, 십팔 년식 같은 경우에는 한 삼천만 원 정도 전후에 어, 구입할 수 있는데요. 요거는 그거보다 가격은 조금 더 올라가요. 왜냐면은, 어, 키로수가 너무 짧아요. 일 인 신조에 주인 한 번도 바뀌지 않았고요. 보험 이력 아예 없습니다. 금액은 삼천만 원 조금 넘습니다. 이 차량은요, 어, 십구 년식이고 삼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거의 신차급에 준하는 차량입니다. 어, 키로수가 짧다라는 게 상당히 메리트고요. 되게 터프한 이미지에 전체적인 블랙 패키지가 들어가 있다라는 점이 이 차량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나가서 다시 한번 이 차량에 대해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만나본 차량 포드 익스플로러 이 점 삼 에코부스트 엔진이 들어가 있는 사륜구동 방식의 차량 한번 만나봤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면요, 이 차량은 이천십구 년 칠월에 최초 등록한 차량입니다. 어, 출고한 지 이제 만 사 년이 돼가는 차량이에요. 현재 주행거리는 삼만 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어, 일 인 신조에 완전 무사고 보험 이력조차 없는 차량입니다. 보험 이력 아예 없고 보시다시피 어, 블랙 바디에 블랙 패키지 시공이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좀 더 이미지가 다른 포드 익스플로러보다는 되게 터프한 이미지가 어, 인상을 주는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키 두 개 다 있고요. 어, 포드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에는 웬만한 옵션 기본적으로 다 있습니다. 어, 이렇게 보시면은 원격 시동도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어, 겨울철 혹은 여름철에 원격 시동 상당히 유용하지 않나 싶어요. 지금같이 더운 날에는 어, 에어컨은 미리 세팅을 해놓고 한 이, 삼 분 정도 예열만 해준다면은 실내에도 되게 쾌적한 느낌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원격 시동을 상당히 유용하게 잘 쓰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을 많이 추천을 드리고 있는 차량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차량, 이 차량의 판매 가격은요, 삼천사백만 원. 삼천사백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입니다. 이 차량 고객님 타시는 차량 대차 그리고 할부, 현금, 리스 모두 가능하니까요. 어, 보다 자세한 사항은 요 상단에 나와 있는 현주환 중고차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보다 좋은 차량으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게 보셨다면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고객님과의 소중한 인연을 이어가고 차를 잘 아는 딜러 현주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